두산 로보틱스 사만 오천사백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계속 흘러내리다가 오늘 처음으로 강한 반등을 했는데 언제 비중을 줄여야 할까요? 대응 전략 부탁드립니다. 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시월 오일 이달 초에 상장을 했고요. 어, 상장 첫날이 가장 고점이었고 계속 내려오다가 어제 전거래일에 삼만 이천 원대에서 저점을 찍었습니다. 오늘 사만 천백오십 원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다시 반등이 좀 더 이어질 수 있을지 비중을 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전략을 어떻게 세워볼까요, 전문가님?
어, 일단은 아, 두산 로보틱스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아이피오 어, 관련해서는 두산 로보틱스 해볼만 하다, 공모 한번 참여해봐라 이런 말씀들도 많이 드리기도 했지만 대신에 어, 상장하면은 매도하고 나오셔라 라는 말씀도 같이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음, 네. 음.
두산 로보틱스가 어, 장세가 이제 특히나 시월달 장세 불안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공모가 대비해서 또 수익 구간이 또 많이 나와준 종목이거든요. 특히나 상장 이래 위아래 꼬리가 달린 음봉 캔들, 즉 팽이형 캔들이 나오게 되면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바로 종목 공략을 들어가기보다는 시차를 두고 종목이 이제 추세가 좀 잡히고 나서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찌감치 좀 들어가셔서 어, 추가 매수도 하시고 해서 지금 비중이 삼십 퍼센트가 되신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다행히 거의 뭐 상한가 부근까지 한번 갔다 온 모습이긴 하거든요. 어, 이 상태로 일단은 종가 마감을 했다는 것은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일 구간에서 한 번 더 급등을 해서 사만 오천 원 부근대 올라온다 하면은 저는 거기서 최대한 비중을 좀 털어내시는 쪽으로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어, 이 그 시월 달에 지지 구간이 한마디로 저항 구간이 될 수 있는 가장 또 중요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구간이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구간에서 네, 사만 사천, 사만 오천 원 구간대 올라온다면은 최대한 비중을 좀 털어내시면서 예수금을 확보하시는 전략으로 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시장이 지금 과매도 국면에 있기 때문에 아직 완전히 바닥이 드러나진 않았지만 시장이 나중에 추세 전환하는 구간에서 좋은 종목들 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들 충분히 줄 가능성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금을 최대한 확보하는 쪽에 중점을 두셨으면 좋겠고요. 나머지 전략은 어, 한 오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남겨놓은 선에서 추가적인 움직임 보면서 최종 매도하시거나 나머지는 익절로 전환시키거나 하는 쪽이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 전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비중 축소에 대한 부분들 고민하시면서 진행해보시라고 조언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산 로보틱스 대응 전략 자세하게 제시해드렸습니다. 또 현재 보유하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관련 전략들 함께 살펴보시면 좋겠고요.